안녕하세요. 서선야게스트하우스 여행 책임자 느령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방에 개미가 많이 나오나요? 그러면 오늘은 저와 함께 개미 퇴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를 우선 보시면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또, 또, 또 세 마리, 네 마리. 아무튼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개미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개미약을 한번, 이 개미들을 한번 퇴치를 해볼게요. 와, 주먹, 와, 개미 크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우와, 소리 빠르다. 우와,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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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쿠팡에서 개미약을 한번 사봤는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이겁니다. 컴배트 프로페셔널 개미용 듀오 베이트. 이 개미 덫 안에 굉장히 달달한 어떤 물질들을 넣어가지고 이제 개미를 유인하는데, 이 달달한 물질이 이제 개미한테는 독극물이라고 하는 거죠. 우선적으로 개미가 많이 나오는 객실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총 여덟 개가, 아, 네, 여섯 개가 나옵니다. 설치 방법은 요 아래쪽에 여기 나와 있죠? 설치 방법. 설치 방법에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첫째, 점선을 따라 한 개씩 분리해 주세요. 분리했습니다. 그리고 점선을 따라서 이 양쪽 점선을 잘라주세요. 자르면은 이렇게 개미가 들어가는 구멍이 생기죠. 어, 뒷면에, 여기 뒷면에 별도로 첨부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동봉된 양면 테이프입니다. 하지만 접착력이 좋은 쓰리엠 테이프를 써볼게요. 여러분, 아, 이런 게 약간 단점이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존에 설치된 그 개미 덫이 있는데, 아, 개미가 한 이쯤에서 나오는 게 맞나 보다. 그러면 얘, 이게 이제 효력이 다 됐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안에 떼버리고, 원래 이 안에 개미약을 설치를 해놨는데 지금 개미약이 다 없어졌어요. 안에는 개미가 있고 효과가 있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만에 한 번씩 바꿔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붙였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일단 이 안에 이렇게 투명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약이 다 없어지는 걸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쭉 지켜볼 거고요. 일단 오늘 이렇게 설치를 해서 그 개미들이 다시 이제 나오는지 한번 관찰을 해서 또 영상을 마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미약을 설치하고 무려 사 일이 지났습니다. 과연 개미가 나오는지 볼까요? 어, 저기 개미 시체 한 마리가 보이네요. 무려 열 마리가 넘는 개미 시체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저렴한 가격으로, 어, 개미 없는 쾌적한 방에, 방에서 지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